Hello, my name is Bappi and I'm the leader of the two thousand twenty-three B T S H M T Lab. Our work is based on the fabrication of vapor condensation control surfaces for future mobility components. We study surface fabrication technology that can efficiently condense steam and has great potential for water harvesting. This technology could be used to develop efficient water discharge system for fuel cells and high-efficiency heat exchangers for future mobility applications.
사막딱정벌레의 물수집을 모사하여 시편을 제작해 물수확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영상처럼 물이 희귀한 사막에서 사막딱정벌레는 새벽녘 안개를 활용하여 물을 수확합니다. 원리는 친수 소수 패턴의 결과로 소수 부분에 물이 묻지 않고 친수 부분에만 물이 응집하여 중력에 의하여 물이 수집하는 것입니다. 저희 연구 목적은 다음과 같이 기존 유해한 불소를 이용하여 패턴을 만든 것과 달리 실리콘 오일을 이용하여 친환경적이며 무해한 패턴을 제작하는 것과 강호하지 않은 시편보다 물수확성을 개선하여 다양한 산업군에 적용할 수 있는 기술을 연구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사막의 안개 환경과 유사하게 가습기에 튜브 관을 연결하여 표면에 직접적으로 분무하는 방식으로 표면당 두 시간씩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패턴 레이저 가공 파워에 따른 비교입니다. 결과를 보기 앞서 간단한 설명을 하면 연구 초반에는 원형 패턴을 만들기 위한 이 차 레이저 가공의 파워를 팔십 퍼센트로 설정하여 표면을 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초소수, 초친수 패턴 간 물 분리가 제대로 되지 않아 패턴 표면의 성능이 좋지 않았고, 이에 따른 결과로 왼쪽 그래프와 같이 초소수성 표면의 물 수확량이 더 우수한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레이저 파워를 사십 퍼센트로 낮춰 친수 특성을 약하게 하는 방향으로 패턴 표면을 제작하여 실험을 진행했고, 그 결과 오른쪽 그래프와 같이 패턴 표면이 초소수성 표면보다 더 우수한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저희는 이 결과를 바탕으로 이후 패턴 표면을 제작 시 일 차 레이저 파워를 팔십 퍼센트, 이 차 레이저 파워는 사십 퍼센트를 사용하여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표면에 따른 물 수확 정도를 비교한 결과입니다. 다른 표면보다 패턴 표면의 물 수확량이 월등히 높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패턴 표면이 전 구간에서 가공되지 않은 bare 표면에 비해 평균적으로 약 팔십이 퍼센트 더 많은 물 수확을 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원형 패턴의 크기와 거리에 따라 물 수확량의 차이를 알아보기 위해 다음과 같은 파라미터 스터디를 진행하였습니다. 원형 지름은 일 밀리미터, 영 점 오 밀리미터, 원형 패턴 간 거리는 영 점 오 밀리미터, 영 점 이오 밀리미터로 설정하여 각 조합을 통해 총 네 개의 시편을 가지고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결과를 보면 친수 비율이 십구 점 육 퍼센트인 지름 영 점 오 밀리미터, 거리 영 점 오 밀리미터의 표면이 가장 우수했고, 나머지 패턴 표면들을 분석한 결과 친수 비율의 경향성에 따라 원형 지름은 영 점 칠 밀리미터 이하, 거리는 영 점 삼 밀리미터 이상인 패턴의 경우 최적의 물 수확 패턴 표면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친환경, 독성이 없는 친환경 그런 코팅 기술과 그 레이저 가공 기술을 이렇게 복합해서 만드는 이러한 특수한 패턴이 그 어떤 표면의 그런 wetting 특성을 제어할 수 있는 기술에 대해서 더 잘 제어할 수 있음을 이렇게 알게 되었는데요. 최근 그 국내나 해외에서 금속 쓰리디 프린팅을 이용해서 열관리 효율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응용 분야들이 뭐 구리 재료 외에 다양한 그런 재료를 통 이용해서 그 제작이 되고 연구 개발되고 있습니다. 어, 본 그 비티에스 프로젝트를 통해서 개발된, 연구 개발된 이러한 그런 젖음성 컨트롤을 이용하여 를 쓰리디 프린팅과 그 결합하여 좀 한다면 더 나은 그런 열교환 효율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러한 그런 부품을 우리가 개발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